멍파치의 일생 9번째. 연습을 해야 될까 아니면 밥을 찾아야 될까?
그리고 몽유병에 걸리다.
난 몽유병에 걸렸어.
아니야, 아직 모른단 말이야, 멍파치. 어이, 왜 또 자는 거야? 으아, 이제야 일어나네.
아?
너 몽유병 걸릴 것 같아.
아, 내가 말했잖아. 몽유병 걸렸다. 응?
너 노래까지 불렀다.
나 노래 불렀던 거 아니야. 나 노래 안 불렀어.
아,
지금 멍파치의 표정.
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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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두 따라라라.
노래 따라하지 마, 잠이 들어. 나쁘게 생각이.
그런데 야, 너 왜 또? 야! 야, 너 진짜! 야! 그래. 너 트레이닝 해야 한단 말이야. 너 이거 끝내라고 트레이닝 좀 해줘야겠어.
아, 뭐라마.
맞아, 트레이닝 해야 해.
연습 말이.
친구들 도와줘. 한번 잠들게 만들고 이겨내! 라고 소리쳐. 꿈속에서.
자, 멍파치, 넌 또 잠들을 거야. 야, 구겨져라, 구겨져라.
1, 2, 3, 아니야! 멍파치 움직이지 마! 꿈에서! 친구들이 말하고 있어.
이겨라, 이겨내.
이겨내 멍파치. 아니, 일어나지 말고.
아니, 일어나게 돼 있다.
이번에는 꿈속에서 소리쳐줘. 꿈 안에서.
아이고, 찰칵 소리가 났네. 아, 찰칵 소리 좀 따라가자.
야, 멍파치! 꿈 안에서 소리치고 있어!
아, 이겨 멍파치!
뭐?
이겨 멍파치!
멈춰! 멍파치 멈춰! 너가 누구인지 생각해!
난 멍파치다. 난 몽유병에 걸렸다. 나는 그거 이겨내기 위해서 꿈에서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있다. 이겨내라!
야, 너 몸매가 더 심해진단 말이야!
아,
<laughs> 진짜 노래 가지고 부르지 마. 너 술 취할 것 같다고.
야, 그러면 포켓몬 센터에만 가보면 돼?
야, 사람이랑 인간이
저게 뭐야? 아니 뭐가?
인간이랑 포켓몬이랑 싸우고 있다고.
아, 그니 뭐가 지나갔어. 내 머리 위에 뭐였지? 빨간색 화살이었던 것 같아. 아, 반짝인 거야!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어쨌든 물이 떨어졌으니까 물이.
아, 그렇군.
야, 이번에 이렇게 하네.
미안해.
아무것도 하지 마. 움직여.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죽여.
움직여!
움직이지 마, 멍파치.
알겠어.
움직여. 움직여야지 마, 살아. 우리 죽어. 그렇지 않으면.
죽는다고? 죽는데!
움직여.
움직이자!
움직이지 마!
살아야 돼!
너 진짜 멍파치!
샤민데 내가 알려줄게. 아니, 내 꿈속에서 이상한 목소리가 나 나를 불렀어.
그거 너야!
내가 그렇게 말했어?
응, 너가 그렇게 말하고. 너 진짜 몸이 엄청 세게 걸렸어. 몸에 너 트레이닝하고. 아, 배고픈데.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 알아보세요.
멍파치의 일생이 갑자기 어려워졌는데 이렇게 해서 계속 살 수 있을까요?